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게 그 저하고 육 년 동안, 육 년 맞죠?
아니야.
육 년 맞죠? 목소리 들어와도 알잖아요. 네.
열아홉 번째.
열아홉 번째.
어, 네, 세봤어, 아까.
네. 네, 오늘 드디어 지금 제가 꼬셔서 어떻게든 꼬셔갖고 에반스를 해보니까 뭐 이건 냉각수라고 해야 될지 시, 뭐 진짜 냉각 시스템이라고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너무 성능이 좋아서 정말 비싼 만큼 성능이 너무 좋아요.
드디어.
그래갖고 우리 주 고객이신 분한테 제가 열심히 꼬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꼬신 다음에 지금 히팅기로 말려놓고 지금 이 오늘 제가 화교, 목요, 화요일 목요일 음식물 버리는 날이어서 오돈 지금 차를 끊고 있는 거고, 이거는 구십팔 년식이고요. 불안자 방식이고, 어, 제가 터빈하고 다 손을 본 거예요. 이게 터빈하고.
아,
그래서 터보 네틱스 지티 사오공 꽂혀 있는 거고, 그래서 이 매연 검사도 육 개월마다 거의 일 년에 한 번 받는데 그냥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십팔, 십, 십 퍼센트대로 제가 이걸로 통과를 하고 있어요. 소리가 틀리죠? 터보 소리가.
어, 어, 어.
재밌죠? 터보 소리가.
<laughs>
자, 보세요. 재밌죠?
스카니아야?
그래서 터보가 이게 터보 네틱스라고 정말 조금만 알아보시면 어마어마한 회사예요. 진짜.
아,
예. 그러니까 이게 변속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얘가 지금 단발인데요. 십 톤이 넘어요. 지금 총중량이.
와.
지금 짐 실려 있는 게, 음식물 실려 있는 게 지금 거의 한 육 톤 이상은, 육 톤 이상은 실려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정말 할아버지 차 갖고 이렇게 간다는 것 자체가 용한 거죠. 신기하죠?
힘 안 딸리네.
예, 힘 안 딸리죠.
어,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나 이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운전이라는 게 이게 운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 운전을 하지만은 그 긴 긴 시간을 무의미하게 보내지 말라는 얘기예요, 제 말은.
예.
그러니까 이거를 연습을 하시면은 엔진 블록이라는 걸 써가지고 오토도 계속 엔진 블록을 쓰라는 이유가 그렇게 학습을 해야지 미션이 말 그대로 하이 로우가 부드럽게 잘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도 변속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스틱부터 해보셔야 되는 게, 클러치를 밟고 뛰고 가속하고 차가 가고, 이거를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운전을 가르쳤거든요.
아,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변속하는 걸 못 느껴야 돼요. 브레이크 밟는 걸 못 느껴야 돼요. 가속하는 걸 못 느껴야 돼요. 그걸 우리 아버지가 저한테 맨날 가르친 거예요, 그걸.
아,
그러니까 이거를 엔진 블록으로도 저는 이게 지금 B블록이 나갔어요, 셔터가. 그래서 지금 엔진 블록으로 쓰는 거예요, 이게.
아,
엔진 블록으로 단수를 떨궈서.
아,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방지턱을 넘을 때 이미 단수가 떨어져 있으니까 얼마나 부드러워요. 울컥울컥 안 하고. 이게, 이게 이런 게 기술, 이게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멀리 보는 것부터 해서 배우셔야 될 게 많아요. 이게 운전 그냥 운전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셨, 보셨, 예, 우리 제가 일부러 지금 오일은 빼놨는데 대우를 솔직히 지금 너무 오래 탔어요. 대우 오일을. 그래서 아, 찝찝하다. 그래서 이제 뺐는데 보신 것처럼 쇳가루가 거의 안 나와요. 색상도 너무 좋고. 그래서 이게 왜, 왜 이렇게 됐냐면은 차주님이 정말 무거운 걸 안 실어요. 원쓰리에 원쓰리. 원쓰리면요, 솔직하게 내품 무게 십오 톤 이상 실으세요. 무조건. 거의 이십 톤은 실으세요. 그래야 남, 남으니까. 그래야 남으니까. 근데 이분은 거의 축을 안 내리고 다녀요. 축이 있는데 가변축이 지금 육 년 만에 핀이나 이런 걸 교환하셨어요. 남들은 이 년 안에 뭐 진짜 핀 교환하고 박살내거든요.
아, 부싱 교환하고.
근데, 예, 근데 진짜 거의 육 년 만에 교환하셨어요. 그만큼 가변축을 안 쓰셨어요. 그러니까 부하를 안 주니까 차가 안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 년 동안 쓰시면서 재밌, 재밌게 잘 타셨죠?
그렇죠.
예. 아, 그래요?
다시.
예, 그러니까 육 년 동안 타시면서 아무런 트러블 없이 잘 타셨잖아요.
네, 잘 탔죠.
재미, 재밌게 잘 탔잖아요.
네,
뭐 크게 문제되는 거 없었고, 뭐 진짜 제조사에서 삐끗삐끗 해갖고 아주 그냥 사람 환장하게 한 거, 그거 빼고는 뭐, 예.
그렇지. 별로 크게 말썽 부린 건 없었습니다.
오일로서 정말 재미 많이 보셨죠.
네.
예. 근데 왜 사람들이 접근을 못할까요? 저는 제가 설명을 못해서도 한몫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제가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설명을 하고 자꾸 사람들은 데이터를 내밀어라, 자료를 내밀어라, 이게 무슨 성분이 들어가 있냐, 아, 뭐 그건 당연히 물어볼 수 있는데 제가 학식이 워낙에 짧다 보니 뭐 솔직히 운전만 이십 년 한 놈이 얼마나 알겠습니까? 예, 좀 말 그대로 몸소 체험한 거를 보여드리는 건데 그거를 어떻게 설명을 못 드려서 좀 그런 것도 있다고 봐요. 제가 이게 손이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 아니다 보니 이게 응대를 못했어요. 제가 여기 언덕이 세거든요.
아, 예.
한번 봅시다. 이거,
엄도 엄청 세요.
이거 터보 네, 네티스?
예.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
미국 회사예요.
미국. 어.
예, 굉장히 유명한 회사예요. 드래그, 드래그 전문 업체예요.
아, 서빙.
터빈 전문 업체. 터빈만.
어, 아, 엑시언트에다가도 뭐 이런 작업이 가능한가요?
예, 터빈하고 인터쿨러하고. 아, 배보다 배꼽이 커요.
왜? 아, 왜, 뭐, 그 의미는 무슨 말이에요?
예. 어, 할 게 너무 많아요.
아, 비, 비용이 많이 든다는 얘기.
그러니까, 근데, 그쵸. 근데 이제 임대 없이 차까지는 가능해요.
응,
왜냐면 브이지티 터빈이 아닌 차는 가능은 해요.
응,
근데 터빈 가격만, 터빈 가격만 오백에서 육백 정도 들어가요.
응. 아, 그리고,
육백, 칠백 정도? 근데 이제 장착하는데 이제 뭐 저게 쉽지가 않아요. 말 그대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지금 뒤에 하우징부 뒤에 쪽이 안 맞아 다 용접을 때려버린 거예요.
어,
강제로.
아, 쥐어짜 맞춘 거구나.
강제로. 예, 예, 제가 강제로 그냥 내 거니까 내가 팔 마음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용접을 다 때려버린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주물 용접을 때려버린 거란 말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뒤를 안 보고 한 거지, 뒤를.
아, 그냥 이거 그냥 대신 뭐 이거 나중에 중고 팔아더라도 팔더라도 뭐.
아, 예, 예. 아, 버리는 거죠. 이거 뭐 폐차죠, 뭐. 예. 괜찮죠.
어, 좋네.
엔진 소리도 괜찮고.
음, 음. 구십팔 년생, 구십팔 년식 치고는 어, 깔, 깔끔하네.
예. 오일이 십이 리터밖에 안 들어가고. 예. 이 정도면 깔끔하잖아요.
응, 깔끔.
여하튼 요런 재미가 있습니다.
어, 예.
구닥다리도 이렇게 만져놓으면 재밌게 탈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이게 몇 만이라 했죠?
이거 팔만에 육십육만 탄 거야.
아, 확실히 가볍고 춥고, 예. 진짜.
팔만에 갈고 육십육, 칠십사만이니까 칠십삼만 구천이거든?
<laughs>
칠십사만 칠천. 야, 나 이거 진짜.